바 어? 음악 선물이요 쉐이킹 쉐이킹 위 아래 위 맞춘거야 둘이? 아 방금 1초 우리, 우리 처음부터, 처음부터 해볼래요? 아, 우리 잘 맞네 저희 MC는 안드리드 해보죠 저요? 네 스페셜 MC 방탄소년단의 지민 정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쇼음악 중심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해 볼까요? 먼저 김강 씨가 부릅니다. 사랑의 금수저. Oh, shaking, i s h a k We are, it. we, we are. 네, 스페셜 MC 방탄소년단의 지민 정국입니다. 네. 반갑습니다. 저희가 또 사랑 중인 사랑 사나이, 깽상의 사랑입니까? 너희들 네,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다 이거 그러면 우리 해외 팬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? 그럴까요? h e l 형둘 세다질 둘, 둘세 m c 기분 자세가 아니요 둘셋 같은 거 하면 안 돼요. 그럴까요? 헬로 발음... 그럴까요? 헬로 어. 이렇게 들어가자고. 네. <laughs> 뭔가 우리 동상 같지 않아? 그럴까요? 그럴까요? 헬로. 사다. 어, 그러니 어. 출발 에버랜드로. <laughs> <laughs> 안녕. <웃음> 뭐야 저게? 좋좋요요 o Sadica, n i t 세 h e l l o n e t e o m e e a come a o m e t come o m e t come tea, come m c 로오 e 처음 음악 방송에서 MC라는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오늘 저만 잘하면 잘 마무리 될것 같거든요. 리허설해 보니까 저만 좀 그래요. <laughs> 제가 오늘 잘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지민 형과 함께 떨지 않고 열심히 다음도 즐겨보겠습니다. MC가 어렵네요. 아 역시 이게 하면 는다고 아, 두 번째 MC를 하는 날이었는데 아 암튼 진짜 이게뭐 음악 방송 이제 방송국에서 하는 MC랑 이렇게 또 야외에서 하는 MC가 좀 다르네요 살짝 좀 많이 아, 긴장돼요 난 처음이니까 김민이 예. 형은 긴장도 많이 처음에는 좀 힘들었어요 왼쪽에도 그러고. 안 친하고 정국이는 나안 보고 <laughs> 그래서 약간 처 참을 긴장했는데 이제 갈수록 이제 옆에 분들하고도 얘기를 좀 하고 얘를 좀 교육을 좀 시켰더니 저를 잘 챙겨주더라고요. 그래서 재밌게 잘한것 같아요. 네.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또 저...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 저희 둘이가 아닌 좀 다른. 아니, 저는 다음에도 정국이 혼자 일단 나가고 좀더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를 또 데리고 나가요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나를. 자, 오늘 정말 잘챙겨줬어요 좋았고. 있겠지? 아, 어, 너무 네. 고맙고요 여러분 고맙습니다. 정말 재밌었고 다음에 또 이렇게 이런, 이런 기회 주신다면 어, 부담이 되겠지만 그래도 또 열심히 할 생각이 있으니까 사실 저희는 이런 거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좀더 예쁜 모습 보여드려야지 하는 생각밖에 없는데 그 생각 하다가 긴장해서 제가 실수한 거예요 알겠죠? 맞지? 뭐 아, 어, 그렇게 생각해 <laughs> 자 여러분들 저 MC 마이보저는지 봐주셔서 고맙고 다음엔 또 멋진, 또좀 성적, 또 부드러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제, 제가 도 잘할게요. 네. 안녕하세요.